저길 가야 되나? 가볼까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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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와. 아, 너야. 밤똥가리. 가, 가, 가. 하, 봅시다. 저기 상자 하나 있거든요. 딸랑. 여기서 흐차차차차차차차. 점프 못했는데 잡았어. 여기서 이렇게 가서 좋아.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아, 건물 안에 보따리가 한 개 나왔었어요. 다시 볼게요. 이따가. 비밀 보관함. 아무것도 없어. 나 가죽 왜 이렇게 많아? 와, 가죽 비싼 거거든요 이거. 오늘 그럼 상점 한번 갑시다. 돌아가. 나 다리 안 부러질 텐데 여기 그냥 떨어져도 될 거예요. 이렇게 톡. 좋아. 가자. 봐봐. 겹쳐지는 거. 이거죠, 이거. 겹쳤어. 좋았어. 와, 좋다. 이거 진짜 좋네, 이거. 좋았어. 어허. 민첩일. 됐어? 그냥 이거 쓸래요. 평생 이거 써야 되겠어. 지능의 제작 시간에 경험치. 이거만 한 게 없어, 지금. 됐어. 그럼 지금 가까운 상점이 조엘에 가는 게 낫겠죠? 갑시다, 조엘. <coughs> 네. 또 마이크를 아까 기침한다고 꺼놓고 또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네요. <laughs> 이거 다 썼어. 이제 끝났죠? 끝났어, 끝났어, 끝나버렸어. 여기 하나만 주라. 덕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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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럼 나 마이크 끄고 말했던 거 다시 얘기를 해야겠네요. 제가 지금 덕테이프가 필요한데 그 기억이 지금 가물가물해요. 저기 캠프파이어에서 저걸 만들려면 그 비커가 필요하던가 필요 없던가 그게 지금 헷갈려요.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 마이크 끄고 열심히. 우선 상점부터 갈게요. 아, 이 길, 트라우마가 있던 그 길이죠. <laughs> 닭은 잡아야지. 그지? 하와이. 아니야, 그냥 가자. 그냥 가. 나 고기 많아. 불을 또 켜고 있었죠? 아, 토끼, 그냥 가. 됐다, 보인다. 또 안 내려오겠죠? 설마. <laughs> 어어어어. 좋았어, 좋았어. 가자. 야, 빨간 신발. 야, 너무 이쁘다, 이거. <laughs> 됐어. 도착했어. 하, 좋아. 아니야, 그냥 가면 안 되지. 이거 다 가져가야지. 참. 다 내놔봐. 내가 넣어둘게. 가지고 있어야 되고, 돌 가지고 있어야 되고, 다 나와봐. 다음 또. 아유, 자식아. 다음에 하나만 더. 탁한 물. 됐어. 이제 다 팔면 돼요. 가자.
Come speak with me.
아, 조엘. 반가워. 강철 도구 부품. 이거 놔둬야 되나? 놔둘게요, 이건. 얘는 필요 없고. 야, 이거, 와, 1154원. 잠깐, 나 잠깐 스킬.
Safe travels.
포인트 없죠? 군용 갑옷 이거 다 팔아. 이런 거 필요 없어. 빗물병. 아니야, 갖고 있어봐. 이제 철관. 이건 갈아서 철 만들어 쓰는 게 나을 것 같죠? 플라스틱 놔둬봐. 고글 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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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 일단 놔둬봐. 노쇠는 필요 없죠? 엔진 팔어. 부품 일단 다 팔어. 난 돈이 필요해. 모터도구 팔어. 얘도 팔고요. 다 됐어요. 나 6,663원이나 있어. 보자. 목재 절삭기. 나 이거 하나 들어있죠? 다음 수리킷. 사냥꾼 개조. 안 들어있지? 이거 사. 운 좋은 약탈자 뭐야? 음식이 많아? 950원이야? 사. 다음. 와, 자전거. <laughs> 와, 자전거 파는 것 봐. 재수없게. 얘가 풀을 안 파네요. 아, 됐어, 그럼.
Great doing business with you.
잘 살아.
Come back and tell your
자, 여기서 이제 할 일이 하나가 있어요. 해야 될 일이. 넣어보자. 여기 설치가 되네. 바로 근처에 설치가 되네요. 여기다가, 하나 놔. 됐다. 아니, 이걸 우선 읽고. 변경. 완료. 됐어. 여기다가 이런 것들 좀 넣어두자고요. 지금 당장 나한테 필요 없지만 언젠간 쓸 것들. 그죠? 언젠가 필요해서 써야 되는 것들 넣어두자고요. 아, 얘들은 진짜 애매한데요. <laughs> 정말 애매한데. 와, 매그넘 9mm. 그래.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물 너 가지고 있어. 됐네요. 여기 나 뭐 가지고 있었죠? 너 있었지. 이렇게. 그래도 지금 덕트테이프 필요해요. 봐봐. 하나 만들어봐. 이거 만들 수 있나요? 풀을? 아, 만들 수 있네요. 만들 수 있었네. 안 되죠. 비커 있어야 되죠. 비커 있어야 돼요. 이거 만들려면. 안타깝네. 그럼 풀도 가지고 있어. 뼈 가지고 있어, 너. 물은 이만큼 가지고 있고. 아, 냄비 있으면 돼요? 비커 아니고? 볼게요. 그럼 이번에 냄비 하나 나오면 여기 가져와서 한번 볼게요. 그럼 지금 어딜 가야 되나? 저기 한번 갑시다. 북쪽. 잠깐 있어봐. 나 근데 진짜 덕테이프 필요한데 이거 고쳐야 될 텐데. 우선 가. 가는 길에 나오겠지. 아, 상점에 냄비 파나 보자고요? 냄비 지금 되게 흔해요. 그거 돈 주고 사기에 너무 아까워요. 여기 나 털었나요? <laughs> 여기 나 털었었나 이거? 와, 왜 이리 기억이 안 날까요? 이거 보면 알겠지. 안 털었어. 와, 아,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길 안 털었어. 털지 마. 저기 바로 갑시다. 저기 새로 생긴 상점 있죠? 거기 갈게요. 18시 41분. 저기 다리만 건너면 도착이거든요. 여기서 하자고요? 블러드문? 불안해요. 좀 더 안전한 곳 갈게요. 아니, 굴러가지 마. 아, 아까 그 요트 건물이요? 거기 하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나 죽을 것 같아요, 진짜.
간단하게 여기서 합시다, 오늘. 여기서요. 이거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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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거면 충분해요. 진짜. <laughs> 여기, 여기. 이거 깨면, 이거 깨지면, 여기까지는 합시다. 이거 깨지면 여기서 한 번 더 하게. 됐어. 여기서 하나 더. 여기, 여기. 이러면 갈 수가 있죠. 와, 떨어지네. 여기를 못 가? 저 깨줘야 돼, 이거. 이렇게 가면 되잖아. 좋았어. 니들 다 들어와. 들어와. 떨어지지 마. 에라이. 자, 좀비 리젠드는 현장. 나와봐. 좋아. 3마리. 4마리. 죽었어? 죽었어? 여기 사다리 깨야 되나? 여기서 해도 될 텐데요. 그냥 막아버릴까요? 됐어. 올라와봐. 큰일 났다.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얼른 올라와. 얼른, 얼른 오세요. 나 블러드문 해야 돼. 얼른 와. 차례, 차례. 아우, 착해. 차례, 차례 오세요. 얼른 와. 늦었잖아. 빨리 와, 얼른. 여기 깨지면, 그런 생각 하지 말자고요. 그럴 리가 없어. 여기 좀 불안하죠. 불안하니까, 이렇게 해두면 됐어. 여차하면 여기 가면 되죠. 이렇게. 안 올라오겠지? 한 칸 위로 올라오나? 됐어, 됐어. 도망갈 수 있어요. 하, 그나저나 이게 없는데요. 하나 만들어 두는 게 낫겠죠? 비상용으로. 됐어.
1번, 2번. 너는 수리. 얘 수리 안 되죠. 그죠? 너 수리. 너도 수리. 너도 안 돼. 아, 얘도 수리 킷이 필요해. 됐어요. 밥 먹고. 고기나 구워둘걸. 또 깜빡했네. 만들어. 얘들 안쪽에서 오겠다. 다시. 뭐야, 이거? 고기 왜 안 구워져? 아, 뭐하고 있어. 아유. 아니야, 니들 여기 와야 돼. 다시 와. 여기 와야 돼, 여기. 좋아. 하자. 내려가. 스태미너를 왜 이렇게 많이 쓸까? 나 지금 곧 있으면 레벨업 하거든요. 레벨업만 하면 니들 진짜 다 죽었어, 진짜. 진짜 스태미너 걱정 없이 좁힐 수가 있어요. 됐어. 아유, 하필 니가 또 왔냐. 좋았어. 바로 찍어. 질풍 강타. 좋아. 애들 이제 뒤지면 스태미너가 쭉쭉 쭉쭉 차지. 쭉쭉 쭉쭉. 그렇지. 쭉쭉. 와, 이거다. <laughs> 이제 니들 이제 무한 방망이질을 내가 보여줄게. 아유, 자식들아. 이야, 살만하다 이제. 이게 무한 강공격 방망이질이다, 이 자식들아. 들어와, 올라와. 올라와봐. 아유, 아유, 자식들아. 아유. 끝났죠? 끝났어요. 됐어, 됐어. 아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죽어, 죽어. 스태미너 덩어리들. 죽어. 좋아.
질풍강타요. 제가 저 스킬만, 진짜 스태미너 회복하는 저 스킬만 진짜 보고 있었어요. 이때만 오기를 어금니를 갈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유, 독수리 죽어. 봐봐. 하필 뼈를 부러뜨리냐. 와, 망할 놈아, 나 테이프도 없는데. 와, 미치겠네. 그거 부수지 마. 뒤져, 뒤져, 뒤져. 아주 좋아. 얘들 근데 왜 맞는 소리가 안 들릴까? 깡깡하고. 작게 들리나? 아, 또 왔어. 이놈 뭐야? 아니야? 봐봐. 아이, 왔어, 왔어, 왔어. 아주 좋아. 와, 얼른 와. 얼른, 얼른 와. 고쳐볼까요? 고칠 때가 됐어. 아주 좋아. 됐어. 아니, 뭘 쳐다봐, 뭘 쳐다봐, 뭘 쳐다봐. 보자. 봐봐. 대가리 다 딱 대. 이제 주머니 갖고 있는 놈 이제 나오네. 이게 확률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냥 확률이겠지만 제가 느끼기엔 일정 마리수 이상을 죽여야 저걸 가지고 있는 놈이 오나봐, 주머니를. 경찰 좀비 왔죠, 지금? 내가 봤다, 경찰 좀비. 어디야? 어디서? 아우, 자식아. 네가 쐈어. 경찰 아니야? 경찰 아닌가 봐. 부수지 마라, 그거. 가, 좀 가. 더럽게 안 죽어. 보자, 하나 감을 때가 됐어. 와봐, 와봐, 와봐. 좋아. 또 왔어. 와, 얘들 왜 이렇게 많이 올까? 대가리 봐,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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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봐봐, 봐봐. 아우, 좀 맞아라. 도베르만 맞아라. 잠깐. 와, 스태미나 다 썼어. 못 죽이니까 스태미너를 못 채웠죠, 방금. 죽어.
잠깐만요. 뭔가 위험해졌어. <laughs> 너 와봐. 이것들 봐라. 와, 부쉈어. 올라와. 봐봐. 올라와. 올라와. 이게 뭐 미니 천국의 계단이다, 이 자식들아. 올라와. 대가리. 아, 뼈 부러지는 바람에 지금 큰일 났죠. 반피가 돼버렸어, 지금. 와, 얼른. 그리고 지금 얘들 잡아도 지금 경험치가 많이 안 오르네. 큰일 났네. 이렇게 많이 잡는데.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좋아. 좋아. 다시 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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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또 왔지. 이거 경찰인데, 이거. <laughs> 아니, 경찰인지 독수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유. 좋아. 좋아. 오늘도 버텼죠? 이대로면 무리 없이 버텼네. 와, 피 깎인 것 봐. 또 왔어, 경찰. 안 되겠다. 아니, 안 되겠다. 아니, 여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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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우와, 와우. 와우. 죽어, 경찰. 됐어. 쉽시다. 해 뜨면 움직이죠. 9분밖에 안 남았어. 야, 이거 얘로 끝내야지. 좀 아낄게요. <laughs> 됐다. 끝났다. 아, 마무리하자, 얘들아. 아니야, 나 지금 가면 안 돼요. 다리 부러져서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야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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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좋았어. 자루 4개죠. 좋았어. 훌륭해. 바꿔. 하...
봐봐. 테이프 내놔, 테이프. 와, 나 지금 큰일 났다, 진짜. 덕트 테이프, 뭐야, 이거. 아, 잠깐 있어봐, 그냥 덕트 테이프부터. 와우. <laughs> 덕트 테이프, 덕트 테이프, 어디 나올까, 덕트 테이프. 와, 나 이거 어쩌냐. 찰과상. 지금 이거 없어요. 치료를 못해요, 지금. 그리고 지금 강공격하는 바람에 팔 부러진 거 낫질 않죠. 덕트 테이프 얼른 구해야 돼. 와, 이거 어떡하냐. 덕트 테이프. 안 들었어. 아, 1번, 2번. 이렇게 하고. 장전. 와, 여기 쓰레기통 둘 중에 하나. 제발 있어라. 오마꺼, 정신사나워. 덕트 테이프. 여기, 제발, 제발 덕트 테이프. 덕트 테이프. 안 줬어. 여기 안쪽에. 야, 나 다리 부러진 거 1시간 34분이에요. 미쳤어. 덕트 테이프. 들어와. 나 덕트 테이프 필요해. 뭐야, 얘들 찾아왔나? 잠깐 있어봐요. 밖에 심상치가 않아요. 와, 6시인데. 와, 안 되겠다. 오오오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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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자식아. 어우, 깜짝이야. 오늘 하루 더 블러드문을 못 버텨요. 이거 안 되겠어요. 야, 이거 다음번이 진짜 문제인데요. 다음번에 제가 할 때 덕트 테이프 구해서 다리부터 치료를 해야 되죠. 잘못하면 지금 끝나. <laughs> 아, 뭔 소리야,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아유, 자식들아. 아유, 뗐지, 뗐지. 덕트 테이프 줘, 덕트 테이프. 덕트 테이프. 와, 안 줬어. 이거 최소한 저기 안전한 곳까지 가서 그러고 끊을게요.
와, 진짜 어떡할까. 덕테이프를 어떻게 그렇게 깔끔하게 다 써서. 아, 이거 점프하면 안 된다. 해라. 어쩔 수 없다. 점프해. 됐어요. 내가 오늘 여기서, 아니, 저 주머니 뭐야. <laughs> 주머니 뭐야. 아, 나 기왕 다리 부러진 거 달립시다. 시간 늘어나지도 않네. 깜빡깜빡거리긴 하는데. 아우, 제발 덕테이프. 아, 네. 다음에 봐요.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 안녕.